기다리고 있었다. 유희. 오늘은 반드시 네 녀석하고 결판을 내겠어.
흥, 네가 과연 날 쓰러뜨릴 수 있을까? 카이바!
승자의 명예를 손에 쥐고 흔적도 없이 모습을 감춰버린 네 녀석을 내 앞에 불러낸 건 쉬운 일이 아니었지. 하지만 오랜 노력 끝에 널 이곳에 세웠어. 그 집념의 결정체가 이 새로운 듀얼 디스크다. 간다, 유희!
흥, duelist로서 너의 뜨거운 영혼을 모두 걸고 어디 한번 도전해 보시지! Duel!
내 차례다. 드로우! 진화를 거듭한 최강 드래곤의 모습을 두 눈에 똑똑히 새겨두도록 해라. 융합 소환! 지금 이곳에 모습을 드러내라. 진 공국의 푸른 눈의 백령! 자, 어서 덤벼라.
내 차례야! 드로우! 마법 카드 흑마술의 베인 발동! 내 라이프 포인트를 제물로 삼아 나타나라! 블랙 매지션! 그리고 사우전드 나이프로 너의 몬스터를 파괴하겠어!
누구 마음대로. 함정 발동! 대역의 암흑! 덱에서 몬스터 카드를 묘지로 보낸다. 어떠냐, 이 녀석의 카드 효과는 무효화됐어.
허! 제법이구나 카이바!
입만 살아서는 진 공국의 푸른 눈의 백룡은 총 세 번 공격할 수가 있지. 먼저 블랙 매지션부터 공격한다. 이제 널 지켜줄 몬스터는 없어. 다음은
함정 카드 타임 체인! 몬스터가 받은 공격을 무효로 돌려 파괴를 막고 거기에 더해 서로의 몬스터는 두 차례 동안 침묵한다!
그럼 필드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.
간다! 카이바! 나와라! 엘프의 성검사! 그리고 엘프 검사!
유희, 늘 상대의 예상을 뛰어넘는 한 수를 선보이고 싸우면서도 순간적으로 기술을 분석해 몇 수 앞을 내다보고 작전을 펼치지. 네 녀석은 막다른 궁지에 몰려서도 웃음 지으며 수많은 싸움에서 승리를 거뒀어. 그리고 나한테까지 구력을 맛보여줄 생각이겠지만 똑똑히 잘 봐라. 우리의 싸움은 진화한다. 이번엔 반드시 네 녀석을 가루가 되도록 짓밟아주겠어.
카이바, 이번 차례 나의 블랙 매지션은 힘을 되찾는다! 그리고 Dimension Magic 발동! 엘프의 성검사여, 나에게 힘을 빌려다오! 나타나라! 블랙 매지션 걸! 계속해서 네 몬스터를 파괴한다! 자, 가라! 더블 매지션 공격!
어림없어. 사슬을 풀고 날개를 펼쳐라. 진 궁극의 푸른 눈의 백령! 유희, 알고 있나? 이번 차례가 너의 마지막이 될 거란 사실! 이것으로 넌 끝이야!
글쎄, 과연 그럴까?